고데기 비상, 고데기 비상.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주부터 전 세계를 대상으로 상호관세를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캐나다와 멕시코부터 시작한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이제는 여기까지 와버렸습니다.
조교님, 관세를 부여하는 게 부정적이란 거는 알겠는데 정확히 뭐가 안 좋은 건가요?
전 세계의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미국이 이러한 결정을 내리게 되면 암호화폐 시장에도 악영향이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시장 변동성 증가로 인해 코인의 가격 변동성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의 관세 발표 이후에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한 사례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안전자산의 선호 심리가 강화됩니다. 경제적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사람들은 안전자산인 금과 달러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암호화폐 같은 위험자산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될 수 있습니다. 또 인플레이션과 통화정책 변화가 우려됩니다. 관세 부과는 수입품 가격 상승으로 이어져 인플레이션을 촉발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중앙은행은 금리 인상 등 긴축적인 통화정책을 고려하게 되고 이는 코인 가격의 하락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조교님, 트럼프 때문에 제 코인이 떡락했습니다. 가망이 없는 겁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관세로 인한 경제 불확실성이 오히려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를 대체자산으로 부각시킬 수 있다고 전망합니다. 이는 암호화폐가 전통 금융 시스템과 독립적인 특성을 지니기 때문입니다. 또 암호화폐 시장이 결국은 오른다는 가장 강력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길 집중해 주십시오. 트럼프가 왜 코인 시장 붕괴를 무릅쓰고 관세 정책을 밀어붙이는 이유를 아십니까? 트럼프 행정부는 현재 국채 금리 인하를 유도하기 위해 시장을 불확실하게 조장하고 있는 겁니다. 앞서 말했듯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면 달러 같은 안전자산의 수요가 몰리기 시작하고 미국 국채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국채의 금리는 하락할 것이고 시장 금리가 떨어졌으므로 사람들은 위험자산 투자에 대한 선호도가 상승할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들으니 오히려 떨어질 때 미리 매집해둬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중요한 정보 빠르게 얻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십시오. 필승!